뉴욕 증시 가팔라진 피피아이의 경계심 동반 하락 마감. 뉴욕 증시의 삼 대 주가 지수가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신규 실업보험 청구 건수가 예상보다 높게 나온 가운데 미국의 도매 물가가 이 년 내 가장 가파른 상승률을 보이면서 인플레이션 불안감이 주가를 눌렀습니다. 십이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이백삼십사 점 사사 포인트, 영 점 오삼 퍼센트 내린 사만 삼천구백십사 점 일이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삼십이 점 구사 포인트, 영 점 오사 퍼센트 밀린 육천오십일 점 이육오를, 나스닥 종합지수는 백삼십이 점 영오 포인트, 영 점 육육 퍼센트 떨어진 만 구천구백이 점 팔사에 장을 마쳤습니다. 예상보다 뜨거운 십일월 미국의 소비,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에 주식 투자자들이 부담을 느낀 것으로 풀이됩니다. 지난 십일월부터 트럼프 랠리가 강력하게 펼쳐진 가운데 뜨거운 물가가 차익 실현의 구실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노동부는 십일월 피피아이가 전년 동기 대비로는 삼 퍼센트 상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사 점 칠 퍼센트 상승 이후 가장 가파른 연간 상승률입니다. 또한 시장 예상치는 이 점 육 퍼센트 상승도 웃돌았습니다. 전월 대비로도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해 시장 예상치였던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을 상회했습니다. 글로벌 인베스트먼트의 키스 뷰캐넌 수석 포트폴리오 매니저는 디스인플레이션 궤적은 유망하다면서도 동시에 우려스럽다며 우리는 꾸준히 삼 퍼센트를 밑돌고는 있지만 연방준비제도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가까워지려고 노력하면서 진행이 더뎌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뷰캐넌은 연준은 그래도 다음 주 기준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하할 것으로 보인다며 이렇게 회의가 가까워졌는데 연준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것을 계획했다면 우리는 그것을 알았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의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 건수가 예상치를 웃돌며 증가한 것은 고용과 경기 둔화에 대한 불안감을 자극했습니다. 미국의 노동부에 따르면 십이월 칠일로 끝난 일주일간 신규로 실업보험을 청구한 사람은 계절 조정 기준 이십사만 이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시월에서, 시월 육일에서 십이일 주간에 이십사만 이천 건 이후 이 개월 내 최고치입니다. 거대 기술기업 일곱 곳을 가리키는 매그니피센트 세븐은 애플과 엔비디아를 제외하고 모두 하락했습니다. 최근 강세를 보였던 테슬라와 알파벳은 일 퍼센트 이상 하락했고 엔비디아도 구글이 인공지능 서비스 제미나이에 자체 개발한 반도체를 사용했다는 소식으로 일 퍼센트 이상 떨어졌습니다. 엔비디아는 이날 하락으로 마이크로소프트의 시총 이 위 자리를 내줬습니다.
스트라테, 스트라테가스 리서치 파트너스의 크리스 베론 기술 분석 책임자는 엠세븐은 조용히 연말을 마무리하지는 않을 것이라며 내년에는 더 큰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글로벌 소프트웨어 기업 어도비는 전날 장 마감 후 공개한 사 분기 실적이 호조였음에도 매출 전망치가 실망감을 주면서 주가가 십삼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종합 엔터테인먼트 기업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는 케이블 티비 사업과 스트리밍, 스튜디오 사업을 분리하기로 한 뒤 주가가 십오 퍼센트 이상 뛰었습니다. 광네트워크 장비업체 시에나도 사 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에 못 미쳤으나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 매출 전망치를 높이면서 주가가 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은 이날 뉴욕 증권거래소를 찾아 개장을 알리는 타종 행사를 갖고 누구도 본 적 없는 경제를 일구겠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트럼프는 우리는 다른 어떤 나라에서도 볼 수 없는 엄청난 유인책을 제공할 것이라며 세금을 매우 큰 폭으로 감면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미국의 시사주간지 타임지는 트럼프를 올해의 인물로 선정한 바 있습니다. 이날 행사는 올해의 인물에 선정된 기념으로 뉴욕 증권거래소가 트럼프를 초청하면서 성사됐습니다. 한편 유럽중앙은행은 삼 대 정책금리를 이십오 비피씩 인하했습니다. 예금금리는 기존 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재융자금리는 삼 점 사 퍼센트에서 삼 점 일오 퍼센트로, 한계대출금리는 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삼 점 사 퍼센트로 조정됩니다. 이씨비는 경기 회복세는 다소 더딜 것이라며 올해 유로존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기존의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영 점 칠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내년 성장률 전망치도 기존의 일 점 삼 퍼센트에서 일 점 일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크리스틴 라가르드 이씨비 총재는 기자회견에서 이번 회의에서도 오십 비피 금리 인하 논의가 있었으나 이십오 비피 인하에 전반적으로 동의했다고 말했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필수 소비재를 제외한 모든 업종이 하락했습니다. 다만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한 업종은 없었고 임의 소비재와 의료 건강이 영 점 팔 퍼센트 넘게 떨어졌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툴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 선물시장에서 십이월 기준금리가 동결될 확률은 마감 무렵 오 점 삼 퍼센트로 전날 대비 소폭 반등했습니다. 시카고 옵션거래소 변동성 지수는 전장보다 영 점 삼사 포인트, 이 점 오 퍼센트 오른 십삼 점 구이를 기록했습니다.